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와!
어느덧 22년도 2학기가 끝나고 23년도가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12월 23일이고 이 영상을 보시는 학생 여러분들은 23년도를 이미 맞이했겠죠?
크리스마스 인사랑 연말 인사를 드리지도 못했는데 벌써 이렇게 새해가 되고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학생 여러분들은 모두 23년도 즐겁게 시작하고 계신가요?
네!
네.
자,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루미의 이루는 라디오, 줄여서 이루라의 진행을 맡은 대학혁신지원사업 서포터즈 이루미의 3기 DJ 정현,
히라입니다.
네, 이루라 촬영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어느덧 마지막 촬영이 되었네요.
그러게요. 이제 슬슬 MC가 익숙해져 가고 있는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르는 게 정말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마지막 촬영인 만큼 오늘 더욱 솔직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준비했으니 너무 아쉬워하진 말아요.
네, 좋습니다. 특히 오늘은 처음이자 마지막 게스트를 모시게 된 날이기 때문에 게스트 분들과의 대화를 기다리면서 라디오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루라의 세 번째 이야기, 첫 시작으로 교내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루라 두 번째 영상에서 소개했던 행사 기억나시나요?
네.
네, 바로 이루미가 준비한 마지막 오프라인 행사 미리 메리 루미스마스 행사를 진행했었는데요. 학생들에게 이루미를 알리고 함께 소통하며 크리스마스 선물을 증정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조금 간단한 형식으로 진행되었으며 접수부터 이루미에게 하고 싶은 말을 쓰고 이루미 홍보 계정 소식을 받으면 선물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약 300명의 학생분들을 대상으로 진행했는데 정말 고맙게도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셔서 행사를 조기 마감하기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이 과정 중에서 이루미에게 하고 싶은 말을 쓰는 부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저희가 약 1년간 이루미 활동을 하면서 그동안 고생했던 기억을 학생 여러분들이 알아봐 주시고 수고했다라는 문구를 적어주시니까 너무 감동이었어요.
그러니까요. 저는 제 친구들이 정말 많이 방문을 해서 이번에도 재밌게 행사를 즐긴 기억이 나네요. 내 친구들 이 영상 보고 있나요? 보고 있다면 제발 댓글 좀 남겨주세요.
<laughs> 네, 이런 훈훈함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지난달 행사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순서대로라면 추후 행사를 소개해야 할 텐데 올해 행사가 모두 끝났기 때문에 다른 순서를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아, 드디어 기다리던 그 시간인가요?
아, 눈치채셨나요? 바로 게스트 시간입니다.
이번 게스트는 마지막 촬영인 만큼 저희와 아주 가까운 가족 같은 게스트를 모셔봤는데요. 바로바로 이루미 3기 친구들입니다.
이루미 3기 친구들입니다. 와! 여러분 다들 반갑습니다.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이루미 3기 아영.
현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루미 3기 손승입니다.
아, 멋있어요.
네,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원래 이 인원 외에 이루미 3기가 3명이나 더 있었는데요. 이정현 학생이랑 임노아 학생은 다른 일정으로 인해 참여하지 못했고, 저희 노유정 팀장님은 이루라 촬영으로 인해 여기 카메라 뒤편에 계십니다. 잠깐 얼굴 내밀어서 인사 한번 하시죠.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루미 3기들과 함께 이루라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새해가 곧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다들 올해 목표는 이루셨나요? 네. <laughs> 저는 다양한 활동을 하고 싶었는데 그중 이루미를 통해서 서포터즈 경험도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으.
그러면 저의 목표를 말씀드려도 될까요? 저는 이번 올해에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싶었는데 이번에 이루미 3기 언니 오빠 동생들과 선생님들을 만나서 목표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몬스타엑스를 겨울에 입덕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팬클럽 무조건 가입하겠다 하고 이번에 이렇게 몬베베 7기가 되었습니다.
진짜 완전 대박이네요. 정말 짱짱! 저는 올해 그 황희찬, 올해는 아니지만 그래도 원래 황희찬 선수님을 정말 사랑했는데 내년에는 꼭 황희찬님과의 결혼 제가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주세요. 그렇다면 답변하지 않으신 분들에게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이 올라올 때면 2023년인데요. 다들 내년 목표에 관해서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저 내년에 4학년 학생이 되어서 그래서 한국에서 취업할 계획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그 학교에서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은 참여하여 다양한 경험을 얻고 지낸 계획입니다.
오, 엄청 막학기 학생 같은 답변이었어요. <laughs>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저희가 또 소식 하나를 입수했는데요. 아영씨, 이번 12월 중에 디지스트를 방문했다고 하더라고요. 디지스트에 어떻게 방문하게 되었는지 간단한 이야기 들어볼 수 있을까요?
계명대학교랑 디지스트가 이번에 자매결연을 드디어 맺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는 인문에 관해서 디지스트에게 얘기를 전해주고 디지스트에서는 뭔가 공학, 과학 이런 쪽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수 있게 됐는데, 그래서 이번에 공과대학, 자연과학대학, 그리고 의대생들 그렇게 다들 디지스트에 한 40명 정도가 방문을 해서 대학원에 대한 한 3과 정도 방문해보고 다양한 얘기를 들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다음에도 또 이런 프로그램을 많이 만든다고 하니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짠짠! <laughs>
네, 마음 같아서는 더 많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지만 잠시 잡아두고 이루라의 주제 중 하나인 비교과 프로그램을 추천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박수! 다들 이루미니까 비교과 프로그램 많이들 참여하시죠?
네?
네, 당연하죠.
네.
당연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루미가 될 수 있었겠죠.
빨리. 저는 고민하다가 이걸 한번 추천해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마이 포트폴리오 개발 공모전입니다. 들어보신 분?
들어는 봤어요.
들어봤어요.
이 공모전은 재학생 학업 및 경력 관리를 위해서 진행되는 공모전으로 학기마다 운영되고 있습니다. 올해 2학기 기준 운영 방식을 설명해 드리자면 온라인 활동 교육 후 1차 개발, 중간 모니터링, 컨설팅, 그리고 2차 개발 및 제출 순서로 진행하며 최종 후기 작성과 바로 시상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 시상에는 상금이 얼마가 나올지 최우수에는 한번 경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요?
30만 원.
40만 원 아닌가요?
아닙니다.
설마.
Up이에요, 다운이에요?
Up입니다. 잠깐, 잠깐! 100만 원 아닙니다, 여러분.
설마 50만 원?
50만 원이에요.
와.
최우수에겐 50만 원 상당의 시상금이 주어지고 이외에도 우수상과 장려상까지 많은 분들에게 시상을 해주고 있으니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공모전 중 하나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참여해 볼까요? 저희가 다 팁습니다.
네, 좋아요.
조이너스. 네, 이번에는 제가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요. 저는 아무래도 내년 새 학기와 어울리는 학습 플래너 공모전을 추천드립니다. 다들 한 번쯤 경험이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맞아요. 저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MBTI가 ENFP라서 플래너를 잃어버리고 만 거예요. 그래서 공모전에 참여를 할 수 없게 됐습니다.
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이 공모전은 매 학기 교내에서 진행하는 공모전으로 학생들 간의 시간 관리 역량 향상을 취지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신청하게 되신다면 오프라인으로는 계명대학교 자체 제작 플래너를 수령할 수 있고요. 온라인으로는 플래너의 양식을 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태블릿이 있는 학생들은 자유롭게 선택해서 하면 되고 없어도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다는 점. 한 학기 계획을 잘 잡아 정리한다면 상금 및 상장까지 받을 수 있다니까 너무 좋은 프로그램 아닐까요? 다만 작년 수상자들은 참여하실 수 있으나 수상에서는 제외되실 수 있으니 그 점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재미있는 비교과 추천을 모두 마치고 다음 순서로 이루라 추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재밌는 거 다들 아시죠?
네.
<laughs> 이번에는 저희의 가식적인 MC들 말고 게스트 두 분에게 추천을 한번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분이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소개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루라를 보니까 MC분들께서 책 아니면 영화를 추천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노래를 한번 준비해 와봤는데요.
혹시 몬스타엑스 노래인가요?
맞는데 <laughs> 좀 어울리는 노래를 갖고 와봤습니다. 지금 저희가 종강을 했잖아요. 그쵸?
네.
그럼 종강을 하면은 다들 여행을 가시지 않나요? 맞죠?
맞습니다.
맞아요. 저희끼리 여행 가기로도 했잖아요.
종강여행.
그래서 여행 갈 때 들으면 좋은 노래로 기현의 유스, YOUTH 이걸 들으면 진짜 완전 여행 갈 때 뻥 뚫리는 그런 기분을 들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종강하고 여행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이 노래를 꼭 플레이리스트에 담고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그 다음은 누가 준비해 주셨나요?
제가 하나 해도 될까요?
네네.
저도 히라 언니처럼 MBTI가 ENFP인데요. N 하면 뭡니까? 상상력! 그래서 저는 이제 또 돌아가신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제가 나중에 만날 수 있으면 어떨까 이런 상상을 하곤 했는데요. 이게 소설로 나왔더라고요.
인스타 광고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요. 제가 인스타 광고에서 이 책을 보고 재밌겠다라고 담아놓고 한 책이거든요.
성공하셨습니다, PPL.
아마 여기 띄워주시겠죠? 세상의 마지막 기차요? 이게 네 개의 챕터로 이루어져 있고 네 개의 이야기가 있는데 그게 다 이어진 이야기였던 거예요. 그리고 정말 반전도 있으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거 읽으면서 정말 많이 울었어요. 너무 슬퍼서. 왜냐면 전 F니까요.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너무 MBTI 맹신자들 아닙니까? 저도 꼭 한번 다음에 꼭 저도 읽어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과몰입했어요.
손정 오빠는 추천하고 싶은 영화나 뭐 드라마 이런 거 없나요? 없으시고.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제가 또 추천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요새 역주행하고 있는 거침없이 하이킥을 <laughs> 보고 있는데요. 너무 재밌고 거기에 나오는 그 이 선생님 하는 <laughs> 그분이 너무 귀여워서 맨날 맨날 밥 먹을 때마다 제가 또 혼밥러거든요. 그래서 왜 다들 슬퍼하시죠?
하나도 안 슬퍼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항상 보면서 밥을 먹는데 다들 한번 꼭 한번 봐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즐거운 토크였습니다. 이렇게 이루라 추천까지 모두 끝내봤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또 마칠 시간이 다가왔어요.
그러게요. 진짜 지금은 정말 진심으로 저희 둘이랑 이야기하다가 이렇게 게스트분들이랑 같이 이야기하니까 정말 더 이야기하고 싶네요.
저도요, 제 마음 같아서는 밤까지 수다 떨 수 있지만 여러분들의 이제 시청 시간을 고려해서 이쯤 끝내보려 하려고요. 그럼 이루라의 모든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이루라 외에도 루터뷰나 행사 스케치 영상, VLOG 등을 통해서 이루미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찾아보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얘들아, 자꾸 인스타그램 내가 관리하냐고 자꾸 물어보지 마. <laughs> 인스타 관리자는 3명이고요. 저희가 돌아가면서 인스타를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오는 그런 뻘글들이 무조건 저의 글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인스타그램 저희가 지금 2,000명을 노리고 있는데요. KMU INV에서도 이루미에 대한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같이 참여하고 소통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루미의 이루는 라디오 이루라 마지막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루라의 DJ로서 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내년에는 새롭고 귀엽고 파릇파릇한 저희의 후배 이루미 4기가 출범하여 더욱 다양한 컨텐츠를 분명히 준비해 줄 겁니다. 그때까지 저희 잊지 말고 언팔하시지 말고 구독 취소하시지 말고 꼭 함께 기다려주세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대학혁신지원사업 서포터즈 이루미 3기 이루라 DJ 정현.
히라였습니다.
와, 폴디 지원 선생님 사랑합니다.